통증엔 찾지 말고 끌까. 게보린 한 알로 스마트하게.
를 돌리고 강민호의 왼쪽 타구가 담장을 넘어갑니다.
오, 넘어갔어요.
강민호의 스리런 홈런. 박승규의 아쉬웠던 주루를 그대로 덮어버립니다.
슬라이더 같은데 몸쪽으로 파고드는 것을 그대로 잡아당겨서 라인 드라이브 홈런을 만들어냈습니다.
예, 점수 삼 대 영으로 앞서 나가는 삼성 라이온즈. 아내가 구해준 깃발이라고 합니다. 이 사자 깃발이요.
인터넷에서도 보였다네요.
예, 인터넷에서 구했다는데요. 당당하게 더그아웃으로 돌아왔습니다. 강민호가 아직 살아있음을 보여줍니다.
빠른 볼의 타이밍을 맞추다가 그 변화구를 타격을 한 것인지,
류지혁의 땅볼 타구와 또 일, 이간을 열고 갔습니다.
아니면 노건 선수의 저 변화구를 던지는 어, tipping 동작을 알았던 것인지.
음,
네, 슬라이더네요.
로건 선수가 살짝 좀 답답해하고 있습니다.
딱 찍혔다는데요.
제대로 찍혔다라고 지금 본인의 타구를 설명을 했습니다.
네, 슬라이더예요. 그러니까 알았다는 듯이 지금 타격을 하고 있는 상, 자세거든요.
타구 속도는 시속 백사십구 킬로미터.
수, 찍히기는 스위퍼로 찍히네요.
네. 커브의 구속인데 이제 그 슬라이더의 움직임까지 좀 있다는, 예.
음, 약간 행으로 좀 크게 움직였던 모양이죠.
바깥쪽 스트라이크.